2024 제1회 피지컬림픽 시작합니다! 몸풀기 경기는 바로 댄스 배틀입니다.
나우즈가 우승을 해서
아, 나우즈의 최종 승리입니다. 자, 몸풀기를 했으니 이제 본격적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피지컬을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첫 번째 종목, 바로 럭비공 뽑기입니다. 나우즈 멤버 한 명과 말왕님이 휘슬 소리와 함께 앞으로 달려나가서 본인들 앞에 있는 럭비공을 먼저 뽑으면 이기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이거 솔로지옥에서 덱스 씨가 깃발 뽑기 해가지고 압도적으로 승리한 그 게임 아닙니까?
맞아요. 맞습니다. 아, 솔로지옥은 이제 여심을 사로잡는 거였다면 이제는 문기의 마음을 사로잡자, 이런 느낌이 또 되겠습니다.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말왕 씨가 미국에서 미식축구 선수로 활동을 했을 만큼 이 럭비공에 대한 남다른 집념을 좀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
어떻게 이겨?
와, 허벅지 어떡해.
아, 운동은 얼굴로 하는 게 아닌데.
그래서 우리 누가 나갈래?
현빈이 형이 1대1 그래서 사이클 했으니까.
그래? 내가 한번 기선제압을 할게. 그래서 내가 이제 한 50% 끌어올리면은 너희들이 마무리해줘. 알겠지?
2대1 할 때는 저랑 진혁이가 나갈게요.
그래, 좋아.
나는 체력 빼는데 집중할게.
2대1에서 그럼 승부를 볼게요.
자, 대충 이 출전 선수 윤곽이 드러나고 있는데요. 1라운드는 이 현빈 선수 사이클 허벅지의 힘을 빌려서 말왕님과 패기 있게 대결 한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화이팅 한번 하자. 화이팅, 화이팅.
NOWADAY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준비!
아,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아, 살짝 겁을 먹은 것 같은데요.
네. 시작됐습니다! 시작됐습니다!
오!
자, 현빈 선수!
현빈이 형, 현빈이 형! 현빈이 형!
오! 역시 말벅지!
사이클! 현빈이 형, 진심으로 해요, 현빈이 형!
Show you the way that it go. God is good, but his life is hard. But it gets better when you grind small. I'm just really.
1라운드 말왕의 승리입니다.
아, 너무 쉽게 이겼는데요.
그렇게 막 사이클 얘기하더니 그거밖에 못하고 이렇게 아주 실망이 큽니다.
내가 한번 기선제압을 할게.
이거. Worst. 그때부터 worst였어요, 현빈이.
괜찮아. 좋았어. 멋진 승부였어.
2라운드는 이제 2대1 맞대결이 되겠습니다.
야, 이러다가 이거 3대1, 뭐 4대1까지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거는 일단 좀 상황을 지켜보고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야, 근데 야, 진짜 얘들아 조심해. 한 번에 간다.
그리고 처음에 그냥 바로 앉아서 그냥 한 번 붙자.
기어가서.
자, 2대1이라는 게 사실 수치상으로 계산했을 때는 말왕님이 이기기 좀 쉽지 않은 구조긴 합니다.
아, 그렇죠. 힘이 더해지니까 이게 발이 또 4개인 거잖아요.
네.
그만큼 접지력도 더 많고.
두 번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야, 애들 할 수 있다. 나와주세요. 보여줘. 두 명인데 지면 안 되지.
준비.
자, 두 번째 경기 시작했습니다. 시작했습니다.
야, 근데 야, 진짜 얘들아 조심해. 한 번에 한 번에 간다.
달려갑니다. 나우어데이즈의 승리입니다.
3대 660을 이겼어. 와.
이야, 대단합니다.
아, 이거밖에 안 되나? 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기대보다 살짝 좀 미달이었어가지고 살짝 실망했습니다.
자, 이렇게 2라운드 2대1 대결은 나우어데이즈의 승리로 끝이 나면서 일단 1대1 완성이 됐습니다. 3라운드는 나우어데이즈의 선택입니다.
근데 그거 알지? 은근히 윤희가 또 이런 거 잘해.
1대1로? 1대1로?
은근히 윤희가 이런 것도.
야!
야! 윤아!
윤아!
윤아 헤어져!
내가 할게! 다 물렀어.
예. 근데 남자의 자존심이 있죠.
그렇죠.
예, 예.
현빈이 형 왜 그랬어요?
윤 씨가 중요한 순간 3라운드 선수로 등장합니다. 자, 3라운드입니다.
나대지 마.
삼촌 엉덩이가 좀 처지셨더라고요.
시작했어요!
낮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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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춰. 낮춰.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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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가야 돼.
자, 버티고 있는 넘어갔어요. 3라운드 말왕님의 승리, 최종 라운드 스코어 2대1로 말왕 씨의 승리입니다.
야! 마그네틱!
너 뭐해? 파리올림픽의 꽃이라고 하면 체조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체조인데요.
예.
그래서 준비한 1대1 매치 첫 번째 종목은요, 손의 리듬 체조를 볼 수 있는 동서남북 경기입니다.
아,
네, 이 동서남북 접기는요, 6분 동안 최대한 많이 접어서 유리병에 채우는 건데 손가락을 껴서 동서남북 하고 넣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박문기 심판님이 카운팅하지 않습니다.
빨리빨리 하다 보면 또 까먹을 수 있거든요. 이거 꼭 하셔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손 리듬 체조가 자신 있는 NOWADAYS 멤버는 누구인가요?
평소에 이제 뭐 종이접기, 뭐 조립하기, 만들기 이런 게 취미라고 하는데 특기이기도 합니다. 실력이 어느 정도일지 벌써부터 좀 궁금해집니다. 네, 바로 이 NOWADAYS 멤버 시윤 씨입니다. 자, 이제 손가락 피지컬 대결 누가 과연 우세할지 경기 함께 지켜보시죠.
준비.
Let's go, let's go.
경기 시작됐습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이게 동서남북이 의외로 디테일한 작업이 좀 필요합니다.
네, 이게 생각보다 간단한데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네. 자, 지금 연우 씨가 제보가 들어왔는데 시윤 씨가 평소에 자신의 키만한 건담을 종이로 접었다고 합니다.
야, 아니 레고도 아니고 그게 가능한 겁니까?
오, 대단한데요.
오, 야.
아, 연우 씨 제보 감사합니다.
시윤아, 시윤아.
시윤아, 이거 이겨야 된다.
동서남북, 동서남북.
뭐야? 왜? 야, 시윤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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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무슨 일이야? 시윤아.
아, 이게 원래 종이학이었잖아요. 종이학이었는데 너무 어려우시다고 하셔서 동서남북으로 갔는데, 사실 제가 동서남북을 초등학교 이후로 처음 접어보긴 했거든요.
자, 지금 이미 유리병이 좀 채워지고 있어요.
말왕,
말왕. 뭐 하신 거예요?
말왕,
말왕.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자, 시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천천히.
동서남북.
오케이, 오케이. One. 뭐야, 근데 너무 잘하시는데?
동서남북.
야, 진짜, 야, 시훈아, 진짜 지금. 야, 말왕님 여유로워.
야, 힘 좀 내봐.
야, 시훈아, 이거 안 돼.
아, 오랜만에 갔다.
아, 엎드렸어요.
안 돼! 와, 여유롭잖아.
자, 엎드리기 기술로 또 기선 제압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시훈 선수는 건담을 종이로 접는 선수예요.
아.
자신의 키만한 건담을.
뭐해? 모욕이야, 이건. 카메라 보고 계신다고. 이거 왜 안 돼?
동서남북.
와. 감정이 없는데요. 동서남북에 감정이 없는데요.
동서남북. 와, 지금 다리, <laughs> 말왕 씨 다리가 대자입니다.
야, 지금 살짝 좀 건방미가 좀 느껴지는 느낌이.
네. 건방미.
예, 건방미.
네. 네.
동서남북.
발음 다시.
발음 다시, 발음 야, 이런 걸로 시간 쓰면 안 돼.
발음 다시?
아, 옐로 카드 나왔습니다.
아, 동서남북.
나이스.
자, 시간은 6분 중에 2분이 지났습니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동서남북.
와, 이거 구력이다, 구력.
와. 하나를 기부하나요? 기부하나요?
와, 이거 구력이다, 구력.
안 하죠, 네.
살짝 괴롭히는 맛이 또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동서남북. 동서남북.
앉아서. 앉아서.
앉아서.
앉아서. 경고.
동서남북.
앉아서.
자, 이제 5분 40여 초 지났고요. 마지막 하나를 접느냐 못 접느냐가 좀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거를 유리병에 넣느냐 못 넣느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10초 카운트 저희가 함께 하겠습니다.
자,
10, 9, 8, 7, 6, 5, 4, 3, 2, 1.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났습니다.
인정. 와.
아, 올림픽 종목 중에 상대를 뒤집기에서 시원한 한판승을 보여주는 종목이 유도 아니겠습니까?
아, 네, 유도 있죠. 네.
자, 그래서 준비한 1대1 매치 두 번째 종목은 책판 뒤집기입니다.
기대하게 만드네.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색판 뒤집기는 제한 시간 3분입니다. 3분 내에 본인의 색깔에 맞는 색판으로 많이 뒤집는 사람이 이기는 경기입니다.
나우어데이즈의 뒤집기 장인은 누굽니까?
아, 뒤집기 장인이요.
네, 네.
몸 뒤집기, 전 뒤집기, 사람 속 뒤집기. 나우어데이즈 약간 금쪽이 컨셉을 맡고 있는 뒤집는 거라면 뭐든지 자신 있다는 윤 씨가 출전합니다.
저 그거 잘합니다.
아까 들어보니까 저랑 막 16살 차이 난다고 그런다면서요? 제가 옛날에 명제할 때 제 조카가 딱 그랬거든요. 삼촌이 놀아줄게. 살살 살살 안 다치게.
준비.
색판 뒤집기는 힘으로 하는 경기가 아니라 스피드와 민첩성, 지구력이 중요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말왕 씨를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작됐어!
자, 바로 시작부터 굉장히 빠르게 뒤집고 있습니다.
뒤집고 뒤집고.
뒤를 쫓아가면서 말왕 씨가.
지금 흰색이 없어.
그리고 엎어치기!
나오나요?
다 붙었어요. 자, 매미전법. 윤의 매미.
야, 이건 상대가 안 됩니다.
뭐야, 파란색 이렇게 많아.
종료 1분 전.
윤아, 가망이 없다.
약간 종료를 버리자.
아, 말왕 씨가 일단 지켜봅니다. 자, 이제 30초 안쪽으로 남아 있습니다.
아, 이번 거는 조금 승부가 난 것 같습니다, 이미.
태영아.
자, 마지막 이제 5초 카운트. 5, 4, 3, 2, 1.
끝났습니다.
요새 학생들은 체육 시간이 없나요? 있죠? 근데 왜 그래?
아, 뭐 금강산도 식후경이죠.
네.
뭐 맛있는 것 좀 먹을 때 되지 않나요?
그렇습니다. 뭐 저희가 점심을 먹긴 했습니다만 맛있는 거 앞에선 장사가 없는데 그래서 준비한 1대1 매치 이번 종목은 바로 음식 빨리 먹기입니다.
네.
Now.
겁 없이 Let's go 시작해 fire 더 세게 gear up 내 꿈을 speed up 난 질주해.